안녕하십니까, 다미다육입니다. 건강하게 구독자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예쁜 다육이들을 여러분들께 판매해 보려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보시는 아이는 방울복랑금입니다. 이 아이 저희 집에서 오래 묵었는데요. 처음에는 비싼 값으로 들어와서 비싸게 10만원 이상 몸값을 하였는데 근래에 많이 가격이 떨어져서 저도 어쩔 수 없이 더 저렴하게 35,000원에 여러분들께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단품이고요. 보시면은 옆에 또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가 저렴하게 단품 드리니 문자로 먼저 주시는 분 차지합니다. 문자로 주셔야지 빨리 이 아이 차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아이 보시면은 8cm 정도 나오고요. 직경 6cm 정도 나옵니다. 네, 이 아이 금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복륜으로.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막 나오는 아이들도 금 아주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묵은 아이고요. 또 단품 하리노사 3만원, 튼실한 허벅지를 가지고 있는 하리노사입니다. 이 아이 크기 높이는 한 9cm 정도 나오고요. 예, 직경 16cm 정도 나옵니다. 머리 하나, 둘, 4개, 분지 해서 4개입니다. 튼실한 자연군생 화리노사 3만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또 단품 하나 있고요. 이 아이 환엽 블루처스입니다. 네, 블러처스, 환엽 블러처스인데 살짝 못 자랐습니다. 네, 이 아이 잘 굳히면은 작품이 될 것이고요. 이렇게 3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환엽 블러처스 뽀얀 겨울에 어울리는 아이죠. 네, 높이가 7cm, 직경 12cm 정도 나옵니다. 예, 아유, 분이 하얘서 정말 겨울에 피는 꽃같이 아름다운 아이, 블러처스 3만원에 여러분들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군생 요거 하나 여기 있는데요. 예, 홍화장 아이 예쁘게 물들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 한 5개 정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수형은 좀 다르고요. 직경이 한 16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한 6, 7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 자연군생으로서 옆에 보시면 자구가 계속 나옵니다. 이 자연군생 특징은 자구가 자연스럽게 잘 나온다는 것이 특징이죠. 네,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꽃같이 아주 예쁩니다. 네, 이렇게 창의 얼굴을 하고 있으면서 국민 다육이죠. 그러면서 라인을 잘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 홍화장입니다. 홍화장 자연군생 10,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홍화장 있고요. 요런 식으로 해서 한 5, 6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작은 포토에 있는 아이, 이 아이들은 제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 작은 포토는 한 6cm 정도 되는, 5.5cm 정도 되는 요 분에 담긴 아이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요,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네, 이렇게 솜니엄인데 이 아이 10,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고요. 솜니엄, 그 다음에 이거 마르셸 레드 5.5분에 5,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드콘 있습니다. 레드콘 8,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도 창이죠. 레드콘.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벨라도나 있습니다. 벨라도나. 이렇게 벨라도나 있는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종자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3,000원에, 벨라도나 3,000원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레드 크라우스 있는데요. 이 아이 10,000원입니다. 이 아이 종자포트에 들어있지만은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나옵니다. 네, 레드 크라우스 이런 아이 있고, 레드 크라우스 이런 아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스트렐라 있는데요. 이스트렐라 8,000원. 네, 종자포트에 이렇게 예쁘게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빨가스름하니 이제 물이 딱 들어서 예쁜 아이입니다. 이스트렐라 8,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초연입니다. 초연은 3,000원. 네, 초연 3,000원. 네, 카시오 적금 하나 있네요. 요거는 10,000원. 카시오 적금 쌍두 10,000원. 네.
네, 위스트렐라. 자, 이렇게 솜니엄 아이들, 또 레드콘 아이들, 벨라도나 아이들, 이스트렐라, 초연, 레드크라우스, 카셜 조금 이렇게 판매해 보고요. 여기 뒤에는 흑장미 5,000원 이렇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흑장미 포토는 좀 커요. 한 8cm 정도 되는 화분, 네, 7.5cm 되는 화분에 흑장미 들어있습니다. 속에 아주 귀한 빨갛게 꽃이 올라오고 있죠. 예, 색감이 아주 이쁩니다. 흑장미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또 이 아이 뒤에 이렇게 쌍두도 있고 또 외두도 있는데요. 쌍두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콜로라빈 5,000원. 예, 콜로라빈. 이 아이도 포토가 좀 큰 아이, 예, 7.5cm 들어있는 콜로라빈, 예, 5,000원입니다. 또 여기 파랑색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랑색 직경 이 정도 나오고요. 네, 5,000원에 판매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랑색 있고요. 여기 라우이 있습니다. 라우이 군생입니다. 이 군생 세일 5,000원 해드리겠습니다. 네, 8.8cm 분에 있고요. 뭐 2두도 있고 3두도 있고요. 거의 대부분 2두입니다. 네, 이런 아이들 라우이 5,000원 세일 해드리겠습니다. 또 핑크스팟 또 5,000원 세일입니다. 이 정도 치수 포토에 들어있습니다. 예, 피멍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예, 핑크스팟 5,000원이네. 5,000원입니다. 라위도 5,000원입니다. 그래서 또 건너가 보면은요. 또 여기에 보면 마룬힐 3,000원 자연군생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하나 뽑아봤어요. 진짜 자연이 있더라고요. 예, 자연군생 마룬힐 3두, 4두, 5두 여러 개 있는데 2두도 있고요. 먼저 제일 큰 두수부터 나갑니다. 늦게 나가시는 분은 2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랜덤이라서 네, 이렇게 마루닐 자연군생 3,000원에 여러분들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루닐 3,000원. 그 다음에 엘샤 마지막으로 다미 다육에 장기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엘샤 자연군생입니다. 네, 자연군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뭐 4두, 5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3두 다 이상입니다. 네, 4두도 대부분이고요. 네, 가장 적은 머리수가 3두입니다. 네, 엘샤 여러분들 키우면 이 아이들 이렇게 분이 들어가면서 각이 들어가 있어서 예쁜 아이로 성장할 것을 믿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여러분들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주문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